기드온이 사사로 세워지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아주 어려운 미션 하나를 주셨습니다. 아버지가 가지고 있었던 이 바알과 아세라를 다 제거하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거기에 아세라 목상을 찍어낸 것을 그 불쏘시개로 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워낙에 겁쟁이여가지고요, 하나님의 명령을 이것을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에 이제 성읍 사람들이 일어나 보니까 이 바알 제단이 헐려 있고 이 아세라 목상이 다 찍혀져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이 성읍 사람들이 도대체 누가 이랬냐라고 이제 찾아보니 그게 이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그랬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읍 사람들이 이 기드온을 끌어내라, 이를 죽여야 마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아스, 그러니까 기드온의 아버지는 원래 바알을 섬기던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들을 두둔하기 위해서 당신들이 무슨 바알의 편을 들겠냐, 바알이 진짜 신이라고 한다면 직접 자기의 제단을 허문 자를 죽이려 하지 않겠냐, 그와 싸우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그 자기 아들을 내버려둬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성읍 사람들은 듣고 보니 그 말이 맞는 말인 것도 같아서 이 기드온을 벌하지 못하고 기드온에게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별명을 붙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미디안과 아말렉 사람들이, 이 사막 부족들이 이 이스라엘 평지에 이 가나안 이스라엘 민족들을 대적해서 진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드온은 이 여러 지파들로부터 이제 군사들을 모집을 하게 되죠. 하지만 기드온은 여전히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한 번 더 증거를 요구하게 돼요. 어떻게 하냐면 이제 타작마당에다가 양털을 이렇게 조금 갖다 놓을 테니 하나님, 이 양털을 두었을 때 땅은 다 말라 있는데 이 양털만 젖어 있게 해주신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다음 날에 가보니까, 아침에 가보니까 정말로 하나님이 이 기드온이 요구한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어요. 모든 땅들은 다 말라 있는데 양털만 젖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불안했던 기드온은요, 한 번 더 요청을 하기를, 하나님 노여워하지 마시고 한 번만 더 들어주십시오라고 하면서 이번에는 양털은 마르되 땅들은 젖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실제로 그 다음날에 가보니까 그렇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 시간 이제 천사를 통해서 증거를 봤었던 이 기드온, 그가 이제 사사로 세워지고 나서 이제 그 장면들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이 포도주 틀에서 몰래 미리삭을 그렇게 타작하던 이 기드온이었는데 그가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고 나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에 그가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을 받게 되었죠. 게다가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은 이 우상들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이 일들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보기엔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 당시에는요 굉장한 사건이었어요. 이 바알의 제단을 허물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내는 일은요 굉장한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가나안에 정착하기 시작하면서 그동안은 이 유목 사회였잖아요. 광야를 지난 동안은 유목 사회였는데 그것이 이제 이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농경 사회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이제 필요한 것은요, 기름진 땅과 날씨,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어떤 풍요와 농경의 신이 그들에게 필요했던 거죠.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에 머물게 되면서 이 가나안 사람들은 원래 농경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로부터 농경에 대한 그 기술들을 배워가면서 자연스럽게 그 농경 문화에 대해서도 접하게 되고 그 농경 문화를 또 지배하는 우상들에 대해서도 쉽게 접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 바알이라고 하는 우상은요, 원래 폭풍우의 신이에요. 그래서 농작물과 날씨를 주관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세라라고 하는 이 신은 바알의 배우자예요. 아내인 거죠. 그러면서 이 아세라는 풍요와 다산을 의미하는 우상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것은 농경문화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우상이었던 거예요. 자기들의 날씨를 주관하고 풍요와 다산을 허락해 줄 수 있는 그런 우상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한참 세월이 지난 이후에 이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그냥 우상이 아니라 자기들의 농경, 그 사회를 유지시켜주는 어떤 조건이었던 겁니다. 그런 존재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대상을 불태워버렸으니 이것은 그냥 단순히 그냥 우상을 제거한 정도가 아니라 논밭에다가 불을 지른 거나 다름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성읍 사람들이 화를 내고 기드온을 불러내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이거는요, 이 인간들의 입장이고 변명일 뿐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 우상 숭배가 해도 되는 것으로 인정될 수는 없는 일이죠. 하나님의 편에서 볼 때는 이건 그냥 우상 숭배인 거지 자기들이 그냥 농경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어떤 도구나 존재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기드온에게 우상들을 모조리 처리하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하지만 기드온은 여전히 겁이 많은 모습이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와 성읍 사람들이 두려워서 낮에 하지 못하고 밤에 이 일을 처리하게 되죠. 게다가 일을 저지르고 나서도요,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 기드온은 어디로 갔는지 숨어가지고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는 자신도 우상을 숭배하는 자였기 때문에 아들이 저지른 이 일이 얼마나 자기에게 큰 일이었는지를 알지만, 얼마나 큰 손해였는지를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이기 때문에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기드온과 싸우지 않겠느냐며 그를 내버려 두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결국 성읍 사람들이 이 바알로 싸우게 하라는 뜻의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별명을 기드온에게 지어줬어요. 이 별명은 바알과 싸우는 자, 바울이 싸워야 할 대상, 이런 의미로 아마 이해할 수 있었을 거예요. 원래는 그래서 바알이 기드온을 물리쳐 줄 거라는 기대로 지어준 별명이었겠지만, 이것이 사람들에게는 또 어떤 이미지로 보이게 되어졌냐면, 아, 이 기드온은 바알을 대항해서 싸우는 사람이다 라는 이미지가 아마도 기드온에게 띄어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그 별명의 원래 뜻이 무엇이었든지 간에 기드온은 바알과 싸우는 자라는 인식이 그 사람들에게 박히게 되었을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기드온을 서서히 그렇게 이스라엘을 미디안으로부터 구원할 사사로 착착착착 그렇게 준비시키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후에 그래서 이방 나라가 이스라엘 평지에 진을 치고 이제 기드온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앞두게 하셨죠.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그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전쟁을 임하기 위해서 이 기드온은 군사를 모집을 하게 되죠. 므낫세 지파와 아셀 지파, 그리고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로부터 군사를 모으게 됩니다. 그런데요, 여전히 기드온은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하나님께 그래서 두 번의 그 증거를 요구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기드온의 이중적인 태도가 굉장히 잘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도 보여주고는 있지만 여전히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는 모습도 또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태도가 왜 이렇게 어정쩡한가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인간이에요. 인간은 하나님께 부름받았다고 해서 바로 신이나 천사라고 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지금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고 우상을 제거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지만 또 여전히 두려워하고 겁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이런 어정쩡한 이 기드온의 모습을 또 반대에서 살펴본다고 한다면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이기도 한 것이에요. 애초에 그가 하나님에 대한 삐뚤어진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원망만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죠. 그리고 포도주 틀에 숨어서 미리삭을 타작할 만큼 굉장히 겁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불의를 모른 채 하면서 자기 먹고 사는 문제를 위해 그렇게 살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를 만난 이후에 그 기드온이 달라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두렵지만 무섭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우상을 찍어내버리고, 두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사들을 모집해서 전쟁에 준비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 그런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결국 기드온을 이끄시고 붙드셔서 세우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이렇게나 겁이 많고 두려움과 불평으로 가득했던 이 기드온을 바꿔가고 계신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드온은 여전히 두려워하고 여전히 겁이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 모습조차도 처음 기드온의 모습에 비한다면 정말 대단한 변화인 것이죠. 기드온을 그렇게 변화시킨 힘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요, 주를 만나고 갑자기 180도 변하는 사람도 있기는 해요. 바울이 대표적으로 그렇죠. 그는 그전에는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자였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완전히 180도 변화되어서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가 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처럼 또 서서히 변하고 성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변화의 속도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변하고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도 어쩌면요, 그 성화의 과정 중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여전히 겁내고 여전히 염려하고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드러내기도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달라진 것이 있다면 적어도 그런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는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증거를 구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우리를 붙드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뜻하신 방향으로 선하게 변화되어져 갈 것입니다. 우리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실 것이고 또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이루게 하실 것이고 또 주의 계획에 따라 살게 하실 것입니다. 때로 나의 연약함 때문에 실망하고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의 연약함이 아닌 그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도리어 우리의 약함을 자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의 약함을 도리어 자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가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고 오히려 그것을 자랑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약해질 때에 하나님이 자기 안에서 강하여진다라는 것을 그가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길 때에 주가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런 우리여도 불러주시고 또 일으켜주시고 세워주시는 주의 신실하심 앞에 더욱 담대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